어, 그게 자, Ski ln Boat import, 음, 게코입니다. 게코. 그, 자, 간단하게 제가 자, 리뷰를 할 건데, 어, 작업은 요, 요 커스텀하고 이제 윈도우하고 이렇게 이제 코팅 왁스만 입혔습니다. 왁스 이제 빗물하고 이제 물을 이제 발수될 수 있게 코팅을 입히고 이제 윈도우를 깨끗한 걸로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배입니다. 저희 나라에 이제 어, 매물이 별로 없더라고요. 게코라는 거.
어, 이제 이게 이제 인보트라서 이제 배엔진이 안에 있습니다. 어, 브이 팔 기통, 브이 팔 기통에 이제 삼백오십 마력 머큐리 엔진을 쓰고 있습니다. 머큐리 엔진. 머큐리 엔진을 쓰는데 아주 힘이 좋아요. 자, 스키 타고 이제 요 타워는, 타워는 이제 웨이크 탈 수 있게 이제 타워를 단 겁니다. 어, 하고 이제 외관상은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복원을 하고 이제 해갖고 이제 올해 이제 시즌에 지금 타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지금 뭐 이렇게 외관상은 이제 지금 깨끗하게 이제 복원 다 하고 이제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를. 자, 이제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작업한 거 하고. 이제 피트는 이십일 피트입니다. 이십일 피트. 어, 인보트 이제 엔진이 중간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 뒤에도 이렇게 이제 조그맣게 이렇게 커스텀을 했습니다. 하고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타워는 이제 개인 취향입니다. 이제 배주님이 이제 이 타워가 좋아갖고 이렇게 자기는 이제 원하는 대로. 원래 세배 같은 경우에는 타워가 없는 타입입니다. 이거는 타워가 없고, 저희 나라에서, 아, 이제 미국에 있, 미국에서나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스키 전용으로 이렇게 나온 배라서 타워도 달도 되지만은 이제 웨이크, 웨이크도 타려 하면은 이제 이 타워를 달, 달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개인, 개인 이제 취향이라서 이제 타워는 아무거나 예쁜 걸로 이렇게 해서 달고 막 그 해도 됩니다. 예. 원래는 이제 중간에 저 이게 이제 중간에, 중간에 저 봉이 어디서 이제 저렇게 이제 줄을 엮어서 이제 스키를 타는 거죠. 중간에 저 이제 웨이크 타려면은 이제 저 위에 타워에 있는데 봉 저거를 이제 줄을 묶어서 웨이크를 타면 됩니다. 안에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에 뭐 별거 없습니다. 이제 하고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조수 이 시트가 이제, 이제 배주님이 이제 시트는 다시 한다고 하는데 시트는 다시 복원을 해야 되겠고 많이 닳았네. 음, 옆에 이제 조수석도 이렇게 탈 수 있고 이제, 이제 오른쪽에 있습니다. 핸들이 핸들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저기 알피엠, 자, 속도 게이지 뭐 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저 오디오, 오디오고 핸들, 자, 스타트 버튼 저렇게 있습니다. 기어 레버, 전후진.
싹 있고, 저게 요게는 순정 오디오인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는 순정 오디오인 것 같습니다. 순정 오디오. 이제 요거는 알피엠 게이지, 이건 이제 속도 마일 뭐, 뭐, 뭐 하여튼 속도 뭐 오일 게이지, 연료 게이지, 배터리, 이게 연료, 아, 야가 연료 게이지, 배터리. 세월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좀 많이 보였네요. 세월이 있다 보니까. 이제 저기에 이제 사제로 이제 오디오를 설치했습니다. 여기 사제로. 이거 안 열리노? 아유, 아무튼 요게 오디오가 있고 사제로. 어, 뭐 별거 없습니다. 저 두 개 검은 거 저 두 개는 이제 환풍구, 이제 안쪽으로 이제 바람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엔진 쪽으로 이 바람이 들어가는 그 환풍구입니다. 엔진 쪽으로 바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요거 이제 스키, 스키 탈 때 이제 요게 발을 묶어서 이제 타는 거죠. 그리고 뒤에도 이제 앉을 수 있게 시트 있고, 음, 엔진을 한번 볼까요? 엔진을. 엔진도 상당히 큽니다. 그게 이제 머큐, 머, 머큐리 엔진을 탑재되어 있는데, 이제 팔 기통입니다. 삼백오십 마력 브이 기통 하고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뒤에 미션 있고, 다시 닫고. 아, 그리고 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로 따지면은, 자, 차로 따지면은, 자, 앞에 여기 보면은 라제레다가 있습니다. 라제레다가 있는데, 라제레다가 이제 그 엔진을 열을 시켜주는 겁니다. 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없습니다. 이거는 어 엔진 열을 시켜줄 때는 이제 물을 이제 밑에 호스가 달려 있습니다. 워터펌프 이제 밑에 호스를 이제 엔진 밑에 가서 이제 배가 이제 운행할 때 자기가 이제 엔진이 돌아가면은 이제 물을 자기가 뿜, 뿜어서 끌어올려서 이제 이 엔진을 순행을 시키고 냉각을 시키고 이제 다시 배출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배는 다 그렇습니다. 인보트나 아웃보트나.
다 그렇게 돼가 있고, 이거는 이제 부동, 그 대신 이제 부동이 안 들어갑니다. 배는 부동이 없고 이제 물을 끓어서 이제 엔진 냉각을 시키는 겁니다. 자동차랑 조금 틀립니다. 엔진 형식은 자동차랑 똑같은데 이거는 어 이거는 이제 라제레, 라제레다가 없고 이제 밑에 물을 끌어 올려서 이제 냉각을 시키는 겁니다. 또 이제 요쪽 보면은 여기 이제 흡기, 흡기입니다. 흡기. 여기 흡기, 여기 이제 배기, 요쪽에 배기 두 개가 딱 되겠죠. 점화 코일, 케이블선, 요게 이제 미션이 들어가죠. 이제 저쪽에 이제 스쿠, 스크류가 이제 저쪽으로 밑으로 해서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뭐 이 뚜껑 닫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윈도우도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clears throat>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제가 재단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다시 윈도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윈도우에는 이제 그 이제 배 전용 마린 전용 게 아니고 이제 이것도 아크릴 이제 비슷한 건데 아크릴은 아닙니다. 저도 정확한 이름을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잘 깨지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이제 이 수명이 오래 갑니다. 이거는 좀 금액이 좀 비싼 겁니다. 금액이 좀 해요. 자, 뭐 일단 약간 블랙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햇빛하고 이런 거, 바람하고 이런 것도 다 막아줘요. 이런 거 좋아요. 자, 여기 개인 취향에 맞게끔 이래 다 스피커도 이래 설치하고 오디오도 막 쿵짝쿵짝 하면서 들을 수 있게 이래 다 가는 겁니다. 막상 이제 자기가 타고 하면은 배도 이렇게 타면은 재밌습니다. 레저용 보트 이런 것도 상당히 잘 나가죠. 그래서 이제 진짜 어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습니다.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윈도우 설치하고 윈, 지금 잘 윈도우 지금 설치하는 거 하고 앞에 광택, 어, 광택 돌리는 거 하고 자, 이거 설치하는 거 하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영상 뽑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별건 아닌데 그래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 꼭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거 자, 자, 해서 대주님 오라 해서 이제 출고할 겁니다. 내일. 하고
대주님 이제 잘 타시면은 됩니다. 올여름에.